오월 삼일 성도가 지킬 교회의 본질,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사 장 오 절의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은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악한 세력의 거짓 교훈을 분별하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교회의 본질을 잘 지켜나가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몸인 교회로 부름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의 본질을 바로 알고 그것을 잘 지켜나가야 할 의무를 갖습니다. 바울은 그 사실을 디모데에게 자세히 알렸습니다. 첫째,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 바울은 교회를 굳게 세우기 위해 디모데를 에베소에 머물게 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사람이 만들었기에 생명이 없는 신상이 놓이는 장소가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아울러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역사하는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둘째, 교회의 핵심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거룩하신 성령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으셨으며 천사들에게 보이셨고 온 땅에 전파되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었고 그분은 영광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믿음의 대상이시고 큰 경건의 비밀이십니다.
셋째, 조심해야 할 거짓 교훈. 성령님은 바울을 통해 거짓 가르침을 전하는 자들에 대해 경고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기쁘게 받고 누려야 하는 것들을 경건을 위해 절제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을 알고 그 진리를 믿고 감사함으로 삶을 누려야 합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를 더욱 아끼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 가야 합니다. 그 사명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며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 삶이란 무엇일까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모습과 변명하고 합리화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다른 것은 잘 보면서도 자신의 모습, 즉 나의 모습은 제대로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이 우리에게 항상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에 대해 질문이 없는 사람은 성숙할 수 없습니다. 나는 오랫동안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질문하는 것이라고 항상 말해왔습니다. 질문하지 않으면 대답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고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위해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묻는 것을 체질화해야 합니다. 교회의 본질을 훼손하려고 하는 세력들에게 단호하게 맞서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를 굳게 세우는 선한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